자, 그러면 이제 시뮬레이션 이용하는 거 첫 번째 칠 점 이 장 칠 점 이 장에 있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다시 정의로 돌아가서 f of y given theta pi of theta d theta 이것만 보시면, 그죠? 이것만 보시면 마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 이걸 그냥 평균이죠. 어떻게 평균이냐면 이게 밀도의, 그러니까 그 우도의 likelihood의 평균이에요. 그죠? 대신에 i가 일부터 뭐 한 엄청 많이 n번 하는데 이때 세타 i는 어디- 어디서 나온 거겠습니까? 이 세타 i는 이게 pi of theta니까 사전 분포에 나온 거겠죠. 그러니까 사전 분포에서 한 만 개 뽑아가지고 그 만 개로 우도값 만 개 계산하고 그럼 우도값 만 개의 평균을 계산해 버리면 평균 버리면 바로 주변 우도가 돼요. 굉장히 간단하죠. 그죠? 하지만 이렇게 쓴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. 이렇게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좀 전에 손으로 계산할 때 빼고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세타를 사전에서 뽑은 다음에 이걸 계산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그 왜 그러냐면 대부분의 경우 이게 이게 우리의 prior가 굉장히 타이트하다. 타이트하다 그러면 상관없는데 얘 대부분은 얘가 굉장히 diffusive 하죠. 쭉 퍼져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게 뭐 운이 운이 좋아서 프로- 운이 좋아서 이게 prior mean이랑 이게 엠엘이 결과랑 비슷하다. 평균만 봤을 때는. 하지만 하더라도 이 꼬, 꼬리로 가버리면, 얘 꼬리로 가버리면 이 꼬리에서 얘 계산했을 때 이 값들이 값들이 너무 작아요. 너무 작거나 너 갑자기 음수로 너무 그 지나친 음수 있죠. 얘, 얘- 얘는 아 이게 보통 이제 로그를 로그를 했다 했다 그러면 그러면 이게 전혀 안정적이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문제가 없어야 돼. 이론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야 되는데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해도 아무 문제 없는데 실제로 practically는 굉장히 그 정확도가 많이 떨어져요. 그 정확도 떨어진다는 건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얘가 얘 만 개를 하는데 그냥 우리 그 매트랩에서 RNG 있잖아요. 그죠? seed. seed 고정하지 않고 그냥 만 개 가지고 한번 계산했을 때와 또 다른 만 개하고 계산했을 때 값 차이, 값 차이가 많이 나요. 근데 그게 만 개 아니라 십만 개, 백만 개 한다 하더라도 그, 그 오차가 굉장히 크게 벌어집니다. 그 줄어들지 않아요, 잘. 그래서 이게 사전 분포에서 이게, 이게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우도를 우대 평균 계산하는 방법은 전혀 선호되지 않아요.